자, 우선 여러분 토익이라고 하는 거 처음 접해 보시는 거 맞겠죠? 초급반이니까 그쵸? 음, 토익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간략하게 우리 오리엔테이션 조금 하고 어, 수업 진행을 해볼게요. 자, 토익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우선은 총 이백 문항이 나와요. 이백 문항. 그리고 이 중에 백 문항은 엘씨이고요. 엘씨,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듣기평가, 그쵸? 그리고 그 다음 백 문항, 그 다음 백일 번부터는 이제 알씨라고 하는 Reading Comprehension, 읽기, 독해 문제예요. 여기 독해 문제에는 문법, 어휘, 그리고 독해 이렇게 분류가 되는데 문법이랑 어휘를 묻는 문제는 우리가 파트 오와 파트 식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독해를 해야 한다. 여러분 독해한다는 건 읽고 이해해서 문제를 풀어내는 거, 그걸 말하거든요. 그 독해를 해야 되는 파트가 바로 파트 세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선적으로는 우리 파트 오와 식스를 중점적으로 공부를 할 거고요. 그러고 나서 어떤 문법적인 기초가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어휘력이 조금 상승했을 때 그래야만 가능한 게 독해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우리가 독해로 풍덩 빠지진 않을 거예요. 우선 얘를 먼저 단단히 잡을 거거든요. 그래서 파트 오랑 육 같은 경우는 여러분 우리가 총 소요 시간, 이거는 물론 강사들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께 저희 학-, 제 학생분들께 파트 오랑 육을 합쳐서 최대, 정말 최대, 최소 이십 분, 그리고 최대 이십오 분은 넘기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오케이? 즉, 파트 오랑 육 합쳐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나눈다면 파트 오를 십오 분, 파트 식스를 오 분 정도로 소요해서 풀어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그때 풀어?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문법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 해석 안 해도 되는 문제가 눈에 딱 보면 딱 보이는 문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해보려고 우리가 문법 다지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우리 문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영어의 문법 중에 오늘은요, 문장의 기본 형식을 좀 배울 거예요. 문장들을 한국에서는 총 오 형식으로 나눠놨거든요. 그리고 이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오케이? 자, 들어보셨죠?
어, 형식이라는 거. 자, 문장이 오형식으로 나눠지는데 내가 이게 왜 중요하냐? 문장이요, 쓸데없이 엄청 긴 문장이 있어요. 막 한 문장인데 두세 줄씩 된단 말이에요. 내가 그럼 그거를 독해를 해내야 할 때 중요한 거, 그러니까 걸를 건 걸르고 중요한 걸 얼른 찝어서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형식을 보는 눈을 키우셔야 돼요. 오케이? 일 형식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주어,
주어 동사로 끝나요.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로 끝나요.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끝나는 거.
주어 동사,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끝나는 거.
주어 동사, 감,
그 다음에 오 형식은 주어 동사, 그렇죠.
목적어, 목적격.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로 끝나는 거. 요렇게 구성이 되는 게 바로 문장의 오형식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모든 문장은 거의 요 오형식 안에서 굴러가니까 우리는 요것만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전부 다 주어 동사를 갖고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문장에 주어 동사가 없는 건 문장, 문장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형식을 구분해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동사예요. 자, 동사가 어떤 동사가 쓰이냐에 따라서 그 문장의 형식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일 형식에 쓰이는 우리 동사들은 뭐가 있을까요? 일 형식은 동사 뒤에 아무것도 안 나와요. 지 스스로가 완벽해. 그런 거 뭐라고 하죠? 자동사라고 하죠. 자기 스스로가 완벽한 동사. 그쵸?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자동사예요. 예를 들면 go, 가고, 오고, 뭐 swim 이런 것들. 음. 예를 들어서 내가 학교를 간다. I go school 이렇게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틀려요. 왜요? go라고 하는 친구는 자기 스스로가 완벽한 친구라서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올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러면 요 명사를 우리가 지워줘야 돼요. 자, 저는 앞으로 명사 지우개 이렇게 부를 건데요. 명사 지우개는 누구냐면 전치사예요. 자, 전치사 to를 쓰죠. 얘한테는 go to school. 그쵸? 그러면 문장이 비로소 완벽해져요. 왜? go 다음에 명사를 지울 수 있는 전치사 to가 붙어서 여기는 문법적으로 무력화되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동사를 뭐라고 부른다?
자동사라고 부른다. 그리고 이런 문장은 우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지우고 나머, 나머지의 어, 그 앞에 나오는 단어에 마침표를 찍었더니 동사로 끝났다. 그럼 이거는 일형식 문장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음. 그리고 대표적으로 자동사 중에 우리가 어, 많이 실수하는 것들이 있어요. appear이나 반대말 disappear. 그렇죠. 사라지고 나타나고 이런 애들은 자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아무것도 못 올 뿐더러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돼요. 그렇죠. 수동태라고 하는 건 목적어가 앞에 가서 당한다 이런 건데 수- 목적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주어로 나올 수 있는 명사가 없어요. 그래서 자동사는 수동태가 불가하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이 형식인데요. 이 형식에는 주어랑 동사 뒤에 보어라는 친구가 붙어요. 보어, 보어라고 하는 건 보충 설명해주는 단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어가 들어가는 문장의 형식은 두 개가 나오는데 이 형식에서는 주격 보어, 그리고 오 형식에서는 목적격 보어가 나와요. 이 형식은 주어를 보충 설명하고 오 형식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 자, 그러면 이 형식의 보어. 자, 보어는 우선적으로 나올 수 있는 품사가 기본 두 개 있어요. 명사 아니면 형용사. 오케이. 예를 들어서 I am a teacher. 이거랑 I am happy. 하나는 a teacher 이라고 하는 명사가 나왔고 하나는 happy라고 하는 형용사가 나왔죠. 보어가 명사라면 이 보어랑 주어는 동격이에요. 같은 주체예요. 그리고 만약에 보어에 형용사가 나왔다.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요. 명사가 나온 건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왜? 목적어도 명사니까. 그쵸? 그래서 목적어인지 보어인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주어랑 그 명사에 equal을 붙여봤을 때 성립하면 보어, 성립하지 않으면 목적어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저희가 힌트 드렸어요. 아, 이 형식의 동사는 무슨 동사가 오는구나. 자, am은 be동사죠. am, are be동사가 이 형식의 대표 동사예요. 그리고 be동사 플러스 저는 be동사의 brother and sister 이렇게 부르는데 자, brother에 속하는 건 become. 그리고 sister에 속하는 건 seem이라고 할게요. 오케이? 그리고 하나 더 감각동사가 이 형식의 대표 동사예요. 자, 감각동사도 다섯 개가 있어요.
Feel good. 촉각. 또 시각 look. 또 청각 sound. 또 미각 taste. 또 후각 smell. Right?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그쵸? 얘네들 특별한 이유는 뭐다? 보어로 형용사가 나온다고요. 오케이? 어. 자, 감각동사 다섯 개 뒤에는 형용사가 나와줘야 돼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러면 다시 말하면 자, be동사나 become이나 seem은요, 보어로 명사나 형용사 둘 다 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감각동사는 형용사만 나와야 돼요. 감각동사 뒤에 나는 명사를 쓰고 싶은데 그러면 명사 지우개 누가 나오면 된다고요? 전치사. 명사를 지울 수 있는 정, 전치사 나오면 돼요. 전치사 여기는 우리가 like를 써요. 오케이? So feel like, look like, sound like, taste like, smell like. 뭐뭐 같은 느낌이 난다. 뭐뭐 같은 맛이 난다. 음, it tastes like 김치. 이렇게 말해야 되지. It tastes 김치라고 하면 돼요. 안 된다는 거죠. 오케이? 음. 자, 삼형식이라고 하는 건 목적어가 이제 처음 나왔어요. 목적어는 무조건 명사만 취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타동사라고 부르죠. 자동사와는 다르게 자기 스스로가 모든 걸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뒤에 어떤 명사가 이 동사를 도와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eat이라고 하는 동사. I ate. 저 먹었잖아요. 뭐가 지금 없어요? 뒤에 뭐를 먹었는지가 없죠. 그쵸? 음. 이 친구들이 바로 목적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음. 그래서 I ate ice cream. 나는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I ate lunch. 점심을 먹었다. 자, 여기는 목적어도 나올 수 있지만 목적절도 나올 수 있어요. 절은 무슨 뜻이냐면 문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문장. 즉 목적어인데, 그러니까 목적어의 역할을 하나 그 모양이 문장이라는 거죠. 그런 거 우리는 절이라고 부르고, 자, 우리가 앞으로 막 앞으로 문법을 정리하면서 배워야 하는 용어들 살짝만 볼게요. 하나는 구예요. 그 다음이 절인데, 자, 구라고 하는 건 단어가 여러 개예요. 두 개 이상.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서 하나의 의미를 이루는 거. 이루는 것. 그게 바로 구예요. 오케이? 음. 근데 중요한 건 주어와 동사가 없어요.
이렇게. 즉, 단어들이 만나서 하나의 뜻을 이루기는 하나, 근데 그게 또 주어와 동사가 있는 문장은 아니라는 거죠. 왜? 아까 말했죠. 우리가 형식에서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문장이라 그랬어요. 그쵸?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가 없으니까 문장은 아니나 단어가 하나는 아니니까 단어라고 부르기 힘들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어, in the classroom. In the classroom. 교실 안에. 그쵸? 이런 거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전명구. 즉 얘네들을 우리가 부사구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오케이? 음.